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호세아 10장입니다. 제목은 두 마음을 품었으니. 호세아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에 이스라엘은 잠시 번영하는 듯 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말을 듣지도 않았고 율법에 순종하지도 않았지만 이방인들의 행실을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번영하니 그 음행의 길에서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함으로 나라의 역사가 시작되었던 것을 모르는 바가 아닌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의 번영은 두 마음을 품고도 번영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곧 멸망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906화, 오늘은 2023년 6월 27일 화요일입니다. 호세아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낭독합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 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아벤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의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호세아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이스라엘 땅이 번영할수록 우상 숭배가 더욱더 횡행하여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음행이라고 호세아는 계속해서 반복하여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음행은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바가 아니나 이방신도 함께 섬기는 것, 그것이 음행입니다. 자신의 한 명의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을 같이 사랑하는 것이 음행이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으면서도 하나님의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는 대신에 이 세상의 율법도 함께 순종하는 것 또한 음행이 되고 이 세상의 신들을 섬기는 것 또한 음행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율법에 순종하는 범위 내에서만 이 세상의 흐름을 따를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은 우리는 따를 수 없습니다. 그것이 충성이고 믿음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고도 번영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지금의 현상이 그랬습니다. 호세아가 경고하던 시대의 현상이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자기들의 우상, 송아지 우상도 걱정해야 될 상황이 닥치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산당과 그들의 주상은 다 깨질 것이고 그 나라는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선지자는 이런 경고를 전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오늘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는 많은 사람들, 또 많은 개인들, 그들에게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묵은 땅을 기경하라. 여호와를 지금 찾아야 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를 비처럼 내리실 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15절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새벽이 되고 아침이 되면 밤사이 많이 보였던 별들이 다 사라지듯이 이 세상의 인간 별들은 새벽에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도 그렇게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충성한 백성들로 끝까지 살아남아 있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시여, 주님의 말씀은 새벽빛같이 일정하고 주님의 영광은 점점 더 밝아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게 되기에 오늘 우리도 그 영광에 온전히 흠뻑 젖기를 바라오니 주님이시여, 우리에게 공의를 내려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묵은 땅을 기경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밭갈아 주시옵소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